이 이야기는 나와 브레스의 첫 만남을 보여주는 이야기다.
평화롭고 기분 좋네. 안 그래? 윌슨? 아이, 걱정하지 마, 윌슨. 난 전혀 외롭지 않아. 전혀. 너가 말을 할 수 있었다면.
찾았다. 거기 너.
밖에 소란스럽네.
거기 빨간색의 상어 이빨 너. 너가 이런 거야? 뭘 봐? 왜 이렇게 당당해? 이 짐승 같은 새끼. 꼭 그래야만 속이 시원해?
거참 시끄럽네. 딴 놈들한테 들키기 전에 빨리 처리.
날 무시하지 마.
이 녀석, 이런 힘을 가지고 있었군. 좋아, 그래. 그 힘으로 날 패부.
물론 나의 패배였어. 그때 난 거기서 죽을 거라 생각했지. 설마 이렇게나 강할 줄은.
그만할래.
어?
널 죽여봤자 뿌듯하지도 않고 죽이기엔 많이 아까워가지고.
아직도 날 무시하는군. 난 절대 안 져. 너 같은 사이코 새끼한테.
전투 능력은 별로지만 열정 가득한 여자. 뭐 됐어. 넌 특별히 봐줄 테니까 그냥 가라. 뭐야? 갑자기 왜 조용해졌어?
그게 난 사는 곳도 집도 없어.
이봐, 너 이름이 뭐지?
그 후로 난 알게 됐어. 브레스는 나쁜 녀석이 아니란 걸. 진짜 여기 살아도 되는 거야? 브레스라고 했지? 날 왜 신경 써주는...
네가 좋아서?
농담하지 마. 다른 이유 때문이잖아.
<laughs> 눈치가 빠른데? 사실 널 신경 써주는 게 아니라 동료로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. 아, 그리고 뭐 걱정은 하지 마. 내 부하로 삼는 게 아니라 동료로 삼는 거야. 어이, 내 말 듣고 있냐?
이후로 난 혼자가 아니란 걸 알게 됐어.